야, 정가비님 구독 감사합니다.
차렷! 열중샷! 차렷! 시청자분들과 혈맹분들께 감사의 경례! 충성! 염병 아닙니다! 그리고 뮨 한 발씩 드리고 그동안 고팠던 그 배고픔을 찢은 다음에 저 이제 썰 좀 풀게요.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마검, 우리 천궁캐리, 우리 강돌이 고생 많았고 옮긴다고 시급쳤습니다.
율무야 사랑한다.
너무 감사합니다. 딱! 딱! 우리 항상 율무를 챙겨주시고 율무 뮨 배우면 인생 거꾸로 간다고 조언해주신 우리 엔틱 오빠 너무 감사합니다.
율무야 따랑한다.
쓰리, 투, 원!
축하 축하. 나는 뮨도 받을 자격이 없어 주구나.
아, 이제 형들이 걱정하시는 거 뭔지 알아요. 일단은 제가 뮨 배우는 과정부터 해가지고 일단 강돌이가 얘기한 거 이외에 제 입장을 조금 설명드리고 쟁 나면은 쟁 참여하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제가 이제 처음에 게임을 시작할 때 그 법사가 없다는 얘기를 듣고 법사를, 법사를 할 사람이 필요하다 이래, 이래가지고 제가 리니지를 다시 하고 싶었어요. 엔틱오빠 부주를 해보고 리니지가 재밌더라고. 그래서 저는 법사를 다시 해보고 싶어가지고, 아니 법사가 아니고 이제 리니지를 다시 하고 싶어가지고 리니지를 시작을 했는데 이제 오빠도 그렇고 강돌이도 그렇고 다 이제 뮤, 법사, 뮨이 나와도 배울 법사가 없대. 내가 다른 캐릭을 사오면은 저는 더 재밌게 게임할 수 있어요. 사실 법사 재미도 없고 렙업도 너무 힘들고, 어, 심지어 오 일 전인데 오 일 전에는 법사 매물도 없었고 경력도 없고 그냥 나한테 법사가 안 맞았었는데 법사가 귀하다 이렇게 해가지고 자연스럽게 제가 법사를 잡게 된 거예요. 법사를 잡게 됐는데 이제 매물이 없어가지고 그러고 있다가 아, 매물 올라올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이제 어차피 제가 프로모션을 하고 있었으니까 매물이 없어서 이제 기다리고 있다가 어, 은범이라는 친구가 이제 마데이라 방송에서 그 대박이 방송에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누나가 법사를 키우신다고 하면 제 거를 어, 좀 싸게 이렇게 이렇게 입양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얘기돼서 은범이를 가져온 거예요. 그렇게 가져온 거고 뭐 진짜 뭐도 없는 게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냥 기본적인 교복만 입고 있었고 그랬는데 지금 들고 와가지고 그래도 장비 맞춰야 된다. 율무야 그 캐릭으로 뭘 보여줄 거냐. 율무야 네가 뭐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저떻게 할 거냐 이렇게 뭐 우려의 목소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계속 거래소 월드 거래소 봐가지고 일단 처음으로 구매한 게 이 흑목이었어요. 마바리에다가 어, 뮨을 배우면 어떡하냐 이렇게 걱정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지금 타게임 품모 중인 것도 있고 빨리 쳐내고 제가 이 마바리를 벗어나기 위해서 렙업도 지금 이 렙 반 거의 삼 렙 가까이 지금 렙업을 했고 삼 일 동안 어, 사 층이며 몰이사냥이며 이렇게 뭐 버스만 탄 거 아니고 열심히 렙업을 했어요. 또 같이 하려던 더 달봉이가 부주가 어 제가 이십 시간씩 했어요. 진짜 너무 하루에 다섯 시간씩 자면서 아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그거는 이제 조금 알아달라 뭐 이런 거죠. 좀 힘들게 하고 있어요 지금. 마바리 법사라서 부주 아무도 안 할라 그래요. 지는, 지는 라인 법사라서 아무도 부주도 안 할라 그래요. 흑장, 흑센 뭐 이런 거 맞춰놓고 액세서리도 일단 휘장 옷 띄워놓고 그 다음에 이거 어 축사 만들어놓고 이것도 축사 만들어놓고 그것도 이것도 추고 만들어놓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spec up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뮨이 나온 거야. 딱 나왔을 때 막상 나왔는데 부주도 없지. 혼자서 하고 있지.
강나경님 구독 감사합니다.
그리고 복구비가 저는 그렇게 많이 들지 몰랐어요. 저는 뮨을 배우려고 천만 원까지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들어올 때부터. 엔틱 오빠가 뮨법을 배울 사람이 너밖에 없다 해가지고 처음부터 저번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천만 원 정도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뮨이 천만 원이 넘네? 그래가지고 거기다 복구비까지 어마어마하게 든다고 이제 리넴, 리넴에 한따까리 하시는 분들이 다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야. 이거를 축하를 해야 되는 건지, 이거를 율무 너를 축하한다고 해줘야 되는 건지, 아니면 고생길이 열려서 위로를 해줘야 되는 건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엄청나게 복구비가 많이 든다고 그러고, 사마귀 방송 제 방송을 봤는데 사마귀가 뭐 한 달에 복구비만 천오백만 원이 들었대. 그래가지고 이게 맞나? 굳이 지금 첫 뮨까지 배워가면서 굳이 그 부담을 떠, 컨트롤도 안 좋은데 굳이 그런 욕을 들어가면서 부담을 가져가면서 프로모션도 아닌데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 그냥 뮨 안 배우고 그냥 하면 안 될까? 이렇게 해서 저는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천만 원이 넘는 금액이고 뮨 하나에, 그러니까 제가 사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해서 처음에 안 하려고 그랬어요. 그 바보 아니에요.
안 하려고 했는데 엔틱 오빠도 걱정을 많이 해주시고 강돌이는 강돌이대로 연합 차원에서 생각을 해야 되잖아요. 강돌이 같은 경우는 적혈에 문이, 윤이 두 개가 들어가면은 우리는 진짜 진짜 밀리는 것밖에 못하는 상황이 되는 거고, 지금 우리 혈에 나 말고 다른 분 배우시라고 했는데 배울 사람이 없었어요. 그리고 개철이 오빠가 또 걱정이 좀 되셨는지 개철이 오빠가 전화가 오셨더라고요. 전화 와서 율무야 어떻게 어떻게 해서 복구비를 같이 십시일반으로 뮨 사는데도 우리가 도움을 주기로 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결정난 금액이 아까 강돌이방에서 나왔던 그 금액이고, 그래서 이제 제가 그만큼은 낸 거고, 중요한 거는 지금 팩트는 뭐냐면 저는 그거예요. 만약에 제가 프로, 프로모션이 만약에 되잖아요. 그러면 저는 지원받은 금액을 다 다시 백 퍼센트 어, 드릴 거예요. 그렇게 할 거예요. 객기도 아니고 자랑도 아니고, 저 만약에 제가 지금은 돈이 없어가지고 지원을 받았는데 지원해주시고 이렇게 마음 써주시고 시기상 이렇게 해주신 건 진짜 너무 감사하고 제가 나중에 다 갚, 갚을 거예요.
김일동 아이엔티님 구독 감사합니다.
엔틱 오빠가 나를 왜 그렇게 챙기는 줄 알아요? 엔틱 오빠 힘들고 돈 없을 때 이 년 동안 코로나 때문에 어? 건물 월세 못 받아가지고 돈 없을 때 그때 옆에 있던 사람이 나야. 다! 다 떠나고 그래도 나 옆에서 내가 계속 똥 치웠어. 삽으로. 엔틱 오빠 똥 다 치웠다고 내가. 그러니까 엔틱 오빠가 나를 그렇게 챙겨주고 좋아해주는 거예요. 율무는 왜 그렇게 챙기냐 이러는데 율무한테 책 잡힌 거 있냐 그러는데 그거 아니고 그냥 엔틱 오빠도 그냥 그걸 알기 때문에 나를 그렇게 챙겨주는 거예요. 진짜 내가 똥 다 치웠거든 진짜로. 어? 엔틱 오빠 술 먹고 맨날 그거 하는 거 엔틱 오빠 성격 알죠? 어떤지 알죠? 그거를 옆에서 다 했다고 나는. 내가 몇 년 동안. 난 절대 배신 같은 거 안 하는 사람이고 그, 어, 막 몇 주, 몇 주 만에 뭐 캐릭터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얘기하지를 마세요. 하지 마시고 저는 찐으로 게임을 하는 사람이에요. 찐으로 게임 하는 사람이고 개철 오빠가 용기를 주시고 일단 강돌이 같은 경우도 맨날 두통약 없이 진짜 살 수가 없을 정도로 진짜 총군을 하면서 애가 진짜 너무 힘들어하는 거야. 너무 제가 며칠 안 봤는데도 너무 힘들어하고 너무 고- 일이 많고 여러분들이 하는 게 없다 그러는데 강돌이가 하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연합에 뭐 얘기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강돌이가 하는 게 되게 많은데 거기서 다른 분들 의견을 하나하나 물어가지고 이렇게 합을 모아준 게 또 강돌이고 이렇게 해서 그 뮨을 끝까지 책임지고 자기가 거래소 거래를 한 것도 강돌이고 그래서 강돌이한테도 너무 고맙고 용느 같은 경우도 그냥 아까도 강돌이가 얘기했지만 혈이 혈의 방침에 따- 따르겠습니다 이 한마디만 그냥 끝난 거예요. 용느 용느 성격에 그렇게까지 해줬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저를 잘 모르시는 도건님이라든지 뭐 잘 모르잖아요. 저 리니지를 제가 안 해, 안 해봤기 때문에 저를 잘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근데 믿고 지원해주시고 이렇게 이해해주시고 이 지원에 참여를 해주셔서 너무 진짜 진짜 지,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로. 아, 열심히 할게요, 진짜 그만큼. 태자 오빠! 태자 오빠는 회의 때 한 번도 못 뵙고 뭐 그랬지만 일단 태자 오빠도 지원 진짜 뭐 프로모션비 다 쓰고 오빠 돈도 없는데 지원해주셔서 우리 연합 이기려고 지원해주셔서 너무 태자 오빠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태자 오빠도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가을이 오빠가 또 새벽 타임에 제가 게임을 이십 시간씩 했잖아요. 이 며칠 동안. 그동안 가을이 오빠 새벽 타임에 저 충중해주고 저랑 같이 썰자 해주고 율무야 어떻게 하면 돼? 어떻게 하면 돼? 율무 줄라고 어? 켈베 거기 가가지고 맨날 뮨 캐고 맨날 그랬다고. 너무 감사해요 진짜 가을 오빠도. 아, 종필이 종필이는 진짜 어 피니지 때부터 나를 봤다고 했는데 이제 사실 사실 연결고리가 없었어.
가오자리님 구독 감사합니다.
여기 와가지고 알아가지고 이제 처음으로 말을 터봤는데 어 막 저번에 사냥도 도와주고 렙업도 어 막 빨리 하- 하라고 도와주고, 그리고 무엇보다 종필이 부주 대박이가 진짜 너무 많이 도와줘가지고 대박이한테 또 고마워가지고 대박이 그 방송국 가시면 위에 이거 이거 바꿔놨어요. 대박이 그림 그려가지고 제가 이게 배너랑 그 정도로 제가 고마움을 느끼고 있다. 아, 그래서 다 말씀드렸죠. 티레기 오빠, 티레기 오빠는 일단 티레기 오빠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나중에 복구비 또 지원해주시고 하겠지. 일단 티레기 오빠도 너무 감사드리고, 예, 개, 개철이 오빠가 진짜 힘을 많이 실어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엔틱 오빠가 어저께 기분이 너무 좋으셨는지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새벽에 율무야 오다 주웠다 하면서 이거를 주시더라고. 엔틱 오빠는 진짜 츤데레 츤데레. 지금 몸 렉이 있어가지고 몹이 잘 안 몰린다. 어. 어, 나중에 어, 말뚝으로 한번 해볼까? 뮨도 배웠는데? 어, 한번 들어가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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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이 돼! 말뚝 사냥이 돼! 말뚝 사냥이 되고 있어! 오! 오! 야, 야, 그럼 나 이제 수련 던전도 갈 수 있어? 수련 던전! 수련 던전 아파서 못 갔거든요. 수련 던전도 갈 수 있나? 아, 나도 뮨줘요. 오케이. 이렇게 찍고.